할아버지 코를 좀 풀어야겠는데요. 어떤 친구가요?
우리 우리 서준이 나와라.
그 서준이요? 어, 서준이가 누구예요? 서준이. 오! 아니요, 할아버지 어떻게 알았어요?
아이고 우리 서준아, 어서 와라. 아이고 세상에나 서준아, 아이고 사랑한다 내 새끼. 얘들아, 내가 이 서준이 할아버지요. 서준아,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. 여기 이 의자에 올라가, 올라가.
여기 의자에 올라가요. 예, 예, 서준이가 할아버지 코 한번 풀어줘.
아이고 세상에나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서준아 고맙다. 사랑요. 친구들하고 잘 놀아라. 할아버지 또 한번 해라. 아이고 세상에나 좋다. 아이고 그려 가라.
<laughs> 어, 세상에. 근데 할아버지 어떻게 서준이가 진짜 할아버지 손자예요?
얘들아, 우리 서준이가 아까 내가 화장실에서 오줌 싸고 있는데 우리 서준이가 할아버지 실내화 안 신었다고 가져왔어요. 박수 한번 쳐줘요.
아유, 그래서 할아버지가 손자 삼고 싶었어요?
아이고 참 좋다. 근데 선생님 나 재밌다.
아니, 뭐가 재밌어요?
코 푸는 게 재밌다.
<laughs> 코 푸는 게 재밌어요. <laughs> 어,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할아버지 한번 더 코 한번 닦아달라고 할까요?
얘들아, 이 할아버지 코 한번 다시 한번 닦아줄래 너가. 아이고 큰일 났네. 아이고 우리 우리 이 남자친구, 우리 리더도 같이 한 친구 리더, 리더. 어 그래도 어 그래 둘이 나와라. 큰일 났네.
예, 둘이 나오라고 해. 둘이 나와.
너도 올라가요.
자, 차례대로. 자, 이렇게 이렇게 말하자. 할아버지 제가 코 풀어드릴게요. 시작.
아이고 고맙다. 코 풀어라. 아이고 야, 안 더러워? 안 더러워? 아이 그래요? 아이고 사랑한다 내 새끼.
박수 한번 쳐주세요. 그 다음 우리 친구 할아버지 코 풀어주고, 예, 이쪽에도 놓고.
아이고 너도 나 코 풀어줘도 괜찮겠어? 안 더러워? 할아버지 괜찮아? 자, 코 풀어라. 아이고 시원하다. 고맙다. 박수 쳐줘요.